사람들은 어떤 것도 자세히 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시간에 쫓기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내가 뭔가 서두르면서 어떤 대상을 자세히 바라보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지요. 그 때문에 우리는 아름다운 것을 아름답게 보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대상을 보고 오랫동안 바라본다고 하는 이 습관이 우리에게 사라지고 있는데, 그 얘기는 거꾸로 얘기하면은 그래서 어떤 것도 사랑스럽게 보지 못하는 거죠. 사랑은 느림 속에서만 탄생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앞에 현존하여 있는 대상, 그 대상이 아름다운 존재인데 우연히 내 앞에 있는 것이 아닌데 우리는 자세히 그를 알려고 하지도 않고 또 오랫동안 그와 더불어 관계를 맺으면서 알아가려고도 하지 않는 거죠. 있는 그대로의 그의 모습을 보아주기보다는 내가 바라는 모습으로 그를 곡해하여 받아들이려는 태도가 우리 속에 내면화되어 있고, 그래서 우리는 외부에 있는 존재들을 사랑의 시선으로 바라보지 못하는, 그래서 저는 이것을 사람에 대한 낭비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이런 시대, 슬픈 시대 속에 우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세상에 존재하는 것들이 우연히 존재하는 게 아니라 기적처럼 우리 앞에 있다는 사실을 절감하며 살 수 있다고 한다면 경탄의 능력이 우리에게 회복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해봐요.